자, 엔비에이가 지금 파이널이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.
많이 치열하지, 진짜.
어,
어,
이제 이 대 이잖아. 오늘 경기 딱 이렇게 끝나고.
그렇지. 음.
야, 이게 결국 뭐랄까? 이게 사 차전까지 진행되면서 내가 느낀 건 어, 인디애나는 옵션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.
어, 확실하게 좀 뭐랄까?
어,
그러니까 오클라호마 시티도 없진 않은데, 그러니까 내가 느끼고 내가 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인디애나 저 벤치에 저 오비토핀, 그리고 베네딕트 메서린, 그 맥코넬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오비토핀은 진짜 플레이오프 시작부터 내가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, 어, 좀 해주, 그러니까 기대를 좀 뭐랄까?
오,
해준 만큼 하는 느낌? 조금 더 해주는 느낌이 들어, 확실히.
음, 음,
그러니까 좀 식스맨으로 좀 많이 쓰는 느낌이야.
음,
어, 그래서 좀 굉장히 좀 마음에 들고, 뭐, 주전의 밸런스도 좀 많이 좋은 것 같아.
음.
확실히. 어,
뭐 할리버튼은 이제 그 뭐 거의 일 옵션으로 나오고는 있지만 거의 네, 넴바드나 시아캄도 할리버튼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비중이 높거든.
그렇지. 파스칼 시아캄이 이제 토론토에서 이제 우승을 했었을 때에, 그때는 이제 좀 젊은 엠아이피 수상을 하고, 이제 기량 발전상도 받았었고, 뭐 그런, 이제 그런 때 이제 레벨이지만 지금은 좀 이제 노련미도 생기고, 확실히 좀 주축이다 보니까, 어, 좀, 이제는 좀 뭐랄까, 도, 난 선수들의 도움 없이 혼자 이제 좀 잘, 예, 만들어서, 어, 메이킹 하는 거 보면은, 확실히 인디애나가 강한 이유가 또, 그리고 또, 저기, 컨퍼런스 파이널 또 엠브이피였으니까, 시아캄이.
어, 음, 음, 어, 음, 음, 음. 아, 그렇지.
음. 어쩌면 할리버튼도 정말 중요한 자원이긴 하지만, 시아캄이 없었다면은 진짜 인디애나는 뭐 힘들었다 봐야지, 사실.
음, 그렇지. 경기를 이끌어가는 역할은 조금 시아캄이 해주는 것 같고, 뭐랄까, 어, 빅 샷 혹은 뭐 클러치 이런 것들을 좀 할리버튼이 많이 보여주는 것 같고.
음, 그렇지. 음.
그치 뭐, 근데 나는 오클라호마에서는 역시나 샤이다.
아, 그렇지.
어, 스가가 이 팀에서 조금 너무 많은 것을 조금 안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좀 들었고, 뭐 쳇 홈그렌 이런 선수 좀 잘하긴 한다만,
맞아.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스는 샤이고, 음, 그리고 그 아래에서 지금 저 카루소도 보면은 참 맨날 벤치로 나오는데도 저 정도 해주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거든, 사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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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 선수 수비도 엄청 열심히 하고 득점도 저렇게 지원해주면은 뭐 진짜 최고지 사실은.
음, 어, 그렇지.
그러니까 이 오클라호마 시티도 근데 그거는 있어. 이런 선수, 그러니까 뭐랄까 팀적으로는 나는 솔직히 인디애나가 조금 앞선다 보는데 근데 이 샤이가 이제 얼마만큼 하는 하느냐.
음, 음,
이 선수가 조금이라도 터지면은 오클라호마가 그냥 좀 쉽게 이기고, 아니 그러니까 쉽게 쉽게는 아니지만 뭐 가져가고 게임.
음,
아 좀 그러다 보니까 아 그리고 좀 내가 오늘 경기는 못 봤고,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이제 일 때문에 못 봤지만은 좀 하이라이트나 이런 거 좀 보면은 좀 그 콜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,
음. 그 뭐 그거 관련해서도 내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어, 그렇지.
어.
어, 이런 그 심판의 판정이 너무 이 한쪽에만 치우쳐 있다는 거는 약간 농구를 많이 안 본 나도 조금 느껴진다. 약간 뭐, 어,
그러니까 진짜 좀 유독 좀 심해. 그러니까 티가 나지 확실히.
어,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이런 거는 조금 진입장벽이거든.
어, 그렇지.
내 입장에서는 그래. 이런, 그러니까 재밌는데 이해할 수 없는 심판 콜은 어, 이런 스포츠에 입문하는 뉴비들한테는 너무 진입 장벽이다.
음, 인, 그거 뭐 좀, 아, 이게 맞아?
음,
약간 좀 되돌, 되돌릴 수가 없거든, 사실.
그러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지. 음. 우리가 스포츠를 할 때 가장 먼저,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결국 공정이거든.
어, 그렇지.
공평한 이 상황 속에서 누가 더 잘하냐. 약간 이런 거를 조금 심판을 통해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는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? 오늘 경기를 보면서는 조금 더 많이 느꼈고.
음. 그러니까 항상 뭔가 좀 그런 게 있어.
음.
사무국에서 뭐 항상 시켰다.
음.
어, 삼 대일 되면은 뒤집기 힘드니까 길게, 이런 파이널 길게라도 가야 된다.
<laughs>
뭐 그런, 그러니까 루머지, 사실. 뭐 루머인데.
그렇지 뭐 근데 뭐 근데 그런 불만이 나올 만도 한 그런 판정들을 <laughs> 보여주고 있- 이게 조금 더블유더블유이식으로 장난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오늘 같은 판정은 조금 팬들이 진심으로 분노할 만한 판정이 많았다.
어, 그치. 어, 그치. 음,
그렇게 나는 생각이 들었어.
어. 그리고 뭐, 뭐 오늘 경기는 뭐 오클라호마 시티가 가져갔지만 인디애나가 또 첫, 첫, 첫날 경기.
오늘 경기를 보면서는. 음, 그렇지.
그러니까 게임 원.
음,
아, 그 경기에서 또 이제 할리버튼의 영 점 삼 초인가 남기고 이제 성공한 미들슛으로 역전을 하면서 거의 한 사십육 분 지고 있다가 영 점 삼 초 남기고 이기고.
음, 음. 그러니까.
그러니까 참 이게 이번 시리즈 인디애나가 보여준 그 팀 컬러, 그러니까 플레이오프에서의 팀 컬러.
음,
진짜 뭐 다, 그러니까 끝까지 추격해서 역전하는
음,
그거를 파이널 일 차전부터 보여주, 보여줬다 보니까 아, 이게 확실히 이번 파이널도 좀 쉽지 않겠다.
음.
어, 그, 근데 진짜 쉽지 않아. 지금 이 대이 이렇게 타이 가져가고 이제 오클라호마 시티 홈으로 가는데 어, 글쎄, 나는 솔직히 오클라호마 시티가 홈의 이점을 뭐 가지고 있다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안 할 것 같아요.
맞아.
인디애나 상대로.
어,
어. 그러니까
이게, 음, 그렇지.
홈 원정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. 이 팀들은.
이게 정상까지 와 있는 그 팀들이다 보면은 그런 것보다는 약간 그날그날 컨디션 이런 거에 조금 좌우를 많이 받을 것 같고, 어,
음, 그치. 또 슛감이라든지 그날 진짜 컨디션이라든지.
음,
그러니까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아. 진짜 좀 진짜 칠 차전까지.
음.
아, 그 파이널 칠 차전이 얼마만이냐. <laughs> 만약에 가면은 기억도 잘 안 나는데.
그리고 <laughs> 진짜 그 경기도 이제 뭐 오 차전, 육 차전, 파이널 칠 차전 막 이렇게까지 갈 뿐더러 경기 한 경기 한 경기 따져보면은 진짜 수비도 엄청 빡빡하게 하고 조금 순간적인 속도를 살려서 이렇게 돌파해서 들어가는 슈팅도 많다 보니까 양팀 선수들 체력이 조금 많이 갈릴 것 같더라고.
아, 그렇지. 사실 삼 차전이 진짜 그런 수비들, 그러니까 두 팀 다 수비가 정말 일품이었거든.
음, 음,
결국에 갈린 거는 이제 그 한 끗 차이였는데, 사실은.
음.
아, 진짜 기가 막힌 경기력이야. 사실 두 팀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진짜 확실히 농구에서 수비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수비가 우선이 되어야 좀 그 다음이 공격이 될 수가 있다라고 나는 요즘 농구를 보면서 느끼고 있거든.
아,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, 하지. 그러니까 이게 뭐, 뭐 압도적인 경기력, 그러니까 그 공격, 공격력.
음, 음,
뭐 아무리 좋은 슈- 슈팅 능력이 있어도 그거를 뒷받침할 만한 수비력이 있어야 그래서 티가 나거든, 사실은.
음, 그렇지. 음,
수비 하나 막고 그 공격을 성공하면 거의 뭐 이 점 플레이가 아니라 사 점 플레이를 한, 한 거니까.
음, 음, 그렇지.
음.
그게 맞네.
그러니까 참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번 시리즈가 그러니까 이 두 팀이 붙는 거에서 또 볼 것도 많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진짜 좀 치열하다.
음, 맞아.
확실히.
진짜 이 수비하는 장면들 진짜 열심히 <laughs> 그 막는 모습.
음.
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누구야? 그 키작에서 넴바드. 넴바드가 진짜 어떻게든 샤이 좀 막아보려고 수비하는 모습을 보면서
아, 근데 샤이 미들 진짜 트라. 진짜 어나더더라, 어나더.
음.
레벨이 어나더야.
아, 근데 잘해 진짜로. 불리한 상황에서 역전을 이게 사실 일 차전 양상을 그대로 오클라호마가 복수한 거잖아. 이번 사 차전에서.
그렇지.
어, 오클라호마가 계속 뒤처지고 있었는데
사 쿼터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났지, 사실은.
그치, 사 쿼터에서 조금 오클라호마가 벌려놨지.
아, 좀 이 경기 좀 보고 싶었는데 일 때문에 너무 바빠갖고 아, 좀 아쉽긴 했는데.
아, 그렇지.
그래도 뭐 이제는 오클라호마 시티 홈으로 가는데 다음, 그러니까 이게 오늘 했으니까 아마 화요일 경기일 텐데 아마 우리가 리뷰를 하면은 어 만약에 이제 그럼 금요일 날 이제 금요일 날 또 경기가 있거든.
음,
화, 두 경기 이제 리뷰하겠네.
그러네. 음,
잘하면 그날 파, 그 챔피언이 결정될 수도 있고
그러네. 어,
근데 전날까지 만약에 리뷰를 하면은 이제 진짜 칠 차전 앞두고 리뷰를 하는 거니까 사실.
맞지. 음,
어 그것도 진짜 재밌겠다 진짜.
그러니까.
아, 음.
야, 정말 긴 싸움이다. 이게 오월부터 이렇게 플레이오프를 했었잖아.
그렇지. 진짜 이제 지나고 보니까 엄청 긴데 나는 좀 많이 좀 새롭게 느낀 플레이오프라고 생각해.
어. 그러니까, 어, 이랬던 적이 별로 없었는데, 이제 뭐, 새로운 슈퍼스타가 탄생하는 거니까, 이런 과정 속에서.
그렇지. 음, 음.
샤이가 될 것이냐, 할리버튼이 될 것이냐, 뭐, 혹은 다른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.
그렇지.
음,
아, 근데 참, 근데 정해져 있는 것 같아. 뭔가 이렇게 파이널에서 할리버튼도 너무 잘하고 오클라호마에서도 샤이가 너무 잘했으니까 그냥 이긴 팀에서 그냥 무조건 파이널 엠브이피 좀 정해져 있는 그림이 좀 나와 사실은.
음, 음, 음. 아, 그렇지.
어.
그 좀 가산점이 많이 되지. 그게.
컨퍼런스 파이널에서는 확실히 시아캄이 이제 뉴욕 상대로 좀 잘했었으니까 좀 이렇게 좀 시아캄을 밀어준 감이 있는데 인디애나 그 임팩트, 그 할리버튼 임팩트는 사실 너무 크다 보니까
음, 음. 이 슈퍼스타는 결국 클러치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잖아.
아 그거
나 깡이 진짜 좋은 것 같아, 할리버튼.
그거 골 그러니까 스포티비 그러니까 한국 스포티비 그러니까 스포티비에서 중계했을 때 그 리액션을 갖고 또 해외에서도 좀 많이 써먹었더라고.
아, 그치. 맞아, 그 김명정 캐스터. 우와!
어, 어, 와우 이러면서 막 그냥 아 그러니까 그럴 만한 리액션이 그러니까 그런 리액션만 나 나와 진짜. 그거는 말이 안 되거든 진짜.
그러니까, 어,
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번 시즌 생각보다 그 먹을 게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은 이 정도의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면은 솔직히 이제 인정해야 돼.
음,
이제 슬슬 뭐 언제 언제까지 맨날 뭐 어?
미식이다. 음,
뭐 B클럽 팀 뭐 이런 아이 아니야 이제 바뀌어야 돼.
그치. 이제 다양성을 존중하는 시대로 가야지.
그치. 뭐 엔비에이 여기도 뭐 이 정도 얘기하면은 될 것 같아.
이, 어, 음. 이제 여기 있는 선수들은 이제 이번 파이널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더 오래 볼 수 있을 것 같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, 이번 파이널에 그치지 않고 어, 더 이제 좋은 장면 이번 파이널에서 많이 만들어내면서 다음 그 뭐 시즌 이런 것까지도 좀 기대감을 올려놓을 수 있는 슈퍼스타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예, 하면서 오늘 엔비에이 얘기 그리고 스포츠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아 그럼. 아 그럼. 음. 네.
오늘은 여기까지. 예.
수고하셨습니다.